배움은 실천으로 완성됩니다. 단순히 아는 것에 그치지 않고 배움 속에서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며 자신만의 답을 찾아가는 과정이 중요합니다. 만약 느낌표만 있고 물음표가 없다면 진정한 내면의 성장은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건강 습관을 배웠다고 생각해 봅시다. 단순히 운동은 좋다는 사실만 알고 넘어간다면 몸에 큰 변화가 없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내 몸에 맞는 운동은 무엇일까? 언제 하면 효과적일까? 라는 질문을 스스로 던지고 매일 아침 10분이라도 실천해 보면서 답을 찾아간다면 어느새 건강한 몸과 마음이 만들어질 것입니다. 또 다른 예로 직장에서 새로운 업무 기술을 배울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지 기술을 배웠다는 데서 끝나지 않고 이 기술을 어떻게 내 일에 적용할까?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라는 물음표를 품고 직접 시도하며 문제를 해결해 가야 비로소 그 기술이 나의 기술로 완성됩니다. 30대부터 60대 사이 여러분께 말씀드립니다. 나이는 배움과 성장에 제한이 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건 배운 것을 묻고 답하고 실천하며 자신의 삶에 적용하려는 태도입니다. 매일 자신에게 물음표를 던지고 그 답을 찾기 위해 한 걸음씩 나아가면 진정한 자기 개발이 이루어집니다. 결국 배움은 느낌표와 물음표 사이를 오가며 완성됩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속에 물음표를 심고 내일의 삶 속에서 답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길만이 변화를 만들어내는 진정한 배움의 길입니다.